저기요!
네, 어서 오세요. 왜 왔어?
아, 너가 알바 시켜준다며.
야, 그거는 그때 너희 어머니가 너 논다고 뭐라 하니까.
야, 나 뭐부터 하면 돼?
진짜 잘할 수 있어?
그럼 내가 카페밴드 짬밥 얼만데.
언제적 카페 배네야.
그 시절에 내가 시급을 5,000원까지 받았었어. 어? 나 그만둔다고 하니까 매니저라고 막 붙잡고.
알았어. 너 오늘 처음이니까 그러면 주방 한번 둘러보고 테이블 닦고 의자 정리 좀 하고 있어.
그건 나 같은 고급 인력한테 너무 쉬운데.
그럼 딴 데 알아보든가.
알지, 알지, 야. 원래 청소가 시작이자 끝이야. 어? <laughs>
나 잠깐 일 보고 올 테니까 마저 하고 있어.
아니, 알바를 두고 어딜 가?
금방 올 거야.
어, 잘 갔다 와. 어, 편하게 갔다 와.
손님이 아무도 없냐. 어디 갔어?
아, 씨, 개재밌겠다, 씨, 진짜. <laughs> 야, 오케이. 그럼 오늘 12시까지 이태원역 앞에. 오케이, 야, 이따 다시 전화할게. 어. 왔어?
너 어디 갔다 와?
아, 나 잠깐 전화.
아, 손님 오면 어떡하려고. 자리를 비우면 어떡해.
아, 너무 급한 전화라. 아, 진짜 잠깐 하고 왔어.
나랑 있을 땐 상관없는데 자리 비우는 건 안 돼.
알겠어, 알겠어, 야. 손님 왔다. 가자, 가자.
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.
오늘따라 왜 이렇게 장사가 안 되냐.
야, 여기 혹시 그 초과 수당 같은 것도 주냐?
알바가 일한 만큼 받는 거지 추가 수당이 어딨어.
어. 야, 나 그럼 몇 시에 퇴근이야?
너 그냥 지금 갈래?
아, 안 돼. 나 돈 벌어야 돼.
그래도 알아서 해라. 아, 근데 왜 이렇게 오늘 손님이 없냐.
아, 계속 이렇게 없었으면 좋겠다.
뭐라고?
계속 이렇게 없었으면 좋겠다고.
무슨 뜻이야?
아니, 손님 계속 이렇게 없었으면 좋겠다고.
왜?
아, 편하잖아.
야, 그래도 내가 사장인데 내 앞에서 할 소린 아니지 않냐?
아, 알지, 알지, 야. 아, 너도 알잖아. 내가 워낙 성격이 솔직한 거.
솔직한 거랑 무례한 거랑은 다르지 않아?
야, 그냥 웃자고 하는 소린데 뭘 그렇게 정색을 하냐.
야, 의도가 어찌 됐건 간에 내가 그럼 기분이 좋겠어?
아, 알지, 알지, 야. 아, 너무 그러지 마라. 너무 그러면
그러면
손님 없다고 너무 자격지심 부리는 것 같잖아.
자격지심? 그래, 이게 자격지심일 수 있는데 아무리 그래도 나한텐 이게 생계인데 너
아, 알겠어, 알겠어, 야. 내가 사죄의 의미로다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쏠게. 이거 얼마야, 이거? 아,
오늘 일당으로 쳐서 급여 줄 테니까 오늘까지만 일해.
뭐?
앞으로 네 행태가 보인다.
아니, 그래도 그렇지. 어떻게 하루 만에 사람을 자르는 게 어딨어.
미안하다. 근데 너랑은 일할 때 안 맞는 것 같다.
아, 진짜 쪼잔하게 왜 그래.
아, 그래, 쪼잔한 친구라서 미안하다. 너희 어머니한테는 말 잘 해놓을게.
제발 엄마한테는 알리지 마라. 우리 엄마가 무슨 잘못이 있겠냐? 다 내 잘못이잖아.
뭐해, 오버 좀 하지 마. 너 어머니한테 혼날까 봐 그러는 거지?
내가 너한테 정말 죽을 죄를 졌다! 그러니까 엄마한테는 이러지 말아줘.
미쳤어. 뭘. 빨리 일어나. 빨리 일어나. 만약에
우리 엄마가 이 사실을 알게 되면 나 이 개새끼야! 나! 머리 털끝부터 발톱까지 이 지구상 동서남북 어디서든 네 시체를 찾을 수 없을 거야. 왜? 내가 잘근잘근 씹어먹을 거니까.
뭐 하는 거야? 그 사진 찍지 말아주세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내가 잘못했다. 내가 이 말 취소할게. 아유, 아유.
아, 씨발 좀, 씨발 놓으라고!
사장님! 사장님! 아이고, 내가 이제부터 이 카페 잘 지키고, 내가 이제부터 이 카페 개야, 개새끼야! 어? 봐봐, 봐봐. 꼬리, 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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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. 와, 와, 와.
아니 그런 거 아닌데. 끝까지 폐급이네. 씨.